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어, 이렇게 예민한 문제들만을 골라서 삭제나 수정 요구를 했다는 게 참 좀 특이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어떻게 보세요? 이런 요구와 일부 단체들의 주장에 대해서는 어, 이게 반영이 됐을 땐 또 그러면 그 후에는 어떻게 될지 이재선 편집장께서 어떻게 보십니까?
어, 네. 사실 이런 문제는 이번뿐만 아니라 교육 과정에서 청소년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에 대한 논의를 할 때 항상 불거지는 문제라고
음.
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청소년을 탈성화시키고 일종의 무균실에서 키우고자 하는 욕심이 반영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러나 현실에는 이미 무분별한 성 관련 콘텐츠, 혐오를 놀이로 만드는 콘텐츠, 성차별적인 양상들이 굉장히 넘쳐나기 때문에 교육 과정에서의 성 관련 교육이 필수적인데요.
네.
교육에서 이러한 부분을 빼겠다는 거는 어, 어른들이 이런 민감하고 예민한 주제를 잘 가르치려는 책임을 방기하고 청소년들을 방치하겠다는 뜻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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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청소년들이 학교에서 민주시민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식이나 정보뿐만 아니라 삶의 태도나 가치관, 성찰 능력 같은 거를 좀 터득을 할 수 있어야 하고, 학교에서 이제 구성원 간 어떤 평등한 관계, 그리고 성적인 어떤 여러 가지 정체성이라던가 어, 타고난 어떤 성 같은 걸 가지고 이걸 차별의 요소로 삼지 않는 것 등 이런 경험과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교 내에서 발생하는 뭐 성소수자에 대한 차별이라던가 청소년 임신이나 낙태, 성차별로 인한 괴롭힘, 불법 촬영 같이 성평등 교육의 부재로 인한 문제가 현실에 존재하고 있고, 청소년들이 이것을 지금 오롯이 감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 이런 그 상황이 굉장히 좀 문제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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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무균실에서 이제 현실로 돌아왔을 땐 도리어 더 감염의 위험이 높아지는, 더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말씀 듣다 보니까 드는데, 최유경 활동가께서 어떻게 보세요?
음. 네, 좀 몇, 지금의 현장 실태를 좀 말씀을 먼저 드리면요.
예.
청소년 성소수자 위기지원센터 띵동이 지난 오 년간 이제 상담 지원한 사례 이천오십오 건을 분석한 결과 이제 상담 사례 중 이십칠 점 이 퍼센트는 정신건강에 대한 상담이었고요.
예. 예.
자해를 하거나 자살 위기에 놓인 경우는 십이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음.
그리고 또한 이제 상담한 트랜스젠더 청소년 중에 이제 백여섯 명 중 스물일곱 명은 학교를 그만둔 상태였는데요.
음. 음.
이제 극우 학부모단체나 종교단체들은 어떤 동성애 교육이 애들을 망친다, 뭐 아이들을 지켜야 한다, 위험한 교육으로부터 뭐 이렇게 말을 하지만 사실 우리가 질문해야 할 것은 무엇으로부터 청소년을 지켜야 하는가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네요.
그렇다면 사실 지켜야 한다는 우리 아이들의 퀴어나 트랜스젠더 청소년, 그리고 성적 고정관념에 자신을 끼워 맞춰야 하는 청소년들은 없는 걸까? 라는 좀 질문이 들고요.
음.
사실은 학교 자체가 굉장히 일괄적인 어떤 성별이 지정되어 있는 교복과 또 화장실, 그리고 학교의 좀 특유의 통제적 분위기 등 속에서 사실 이미 정상성에서 벗어난 청소년들은 굉장히 좀 고통받고 있는 것들이 현실이거든요.
음. 음. 네.
앞선 좀 통계로서도 보셨다시피 게다가 성소수자 풍-, 청소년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자신의 sexuality를 향유할 권리 같은 것들을 박탈당한 채 좀 여학생 혹은 남학생으로만 묶여서 분류된 모든 학생들의 삶은 사실은 결코 어떤 성적 억압으로부터 자유로운 삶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그래 특히 좀 sexuality나 재생산권 등이 교과에서 삭제되었을 때 사실 청소년들은 sexuality에 대해서 향유하거나 말할 수 있다, 청소년도 할 수 있다라는 사실 자체를 배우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이런 것들이 사실은 어떤 교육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일까라는 것들을 다시금 생각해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무엇으로부터 지켜야 되는 건가 하는 근본적인 질문 한번 해보자 라는 얘기를 이제 시작을 해주셨어요.
네.
자, 교육부가 지금 정책 연구진에게 국민 의견을 전달을 해서 검토를 요구를 했는데, 연구진은 가치를 지향하는 도덕교과 특성을 고려해서 이 지금 앞서도 얘기해 주셨듯이 성평등 용어는 그대로 유지한 공청회 사-, 시안을 제출을 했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지금 반응이 좀 엇갈리는 것 같고, 자, 국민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가 왜 이렇게 서로 간에 어떤 혐오가 난무하는 그런 통로가 됐을까 하는 부분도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의견 수렴 과정이란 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하는 근본적인 질문도 하게 되고, 두 분은 어떻게 보세요, 이 부분은?
음. 어, 네, 기본적으로 우리 사회는 의견 수렴 과정이라고 했을 때 서로 다른 의견들이 충돌하는 것 자체가 좀 당연하고 어떤 만장일치에 그리고 어떤 이견이 없는 과정의 의견 수렴은, 수합은 없다는 거를 좀 받아들일 필요가 있는데 이런 갈등이라던가 충돌 자체를 너무 무서워하면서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삭제를 한다던가 피하는 식으로 이제 문제를 계속 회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어, 성평등이라는 용어를 문제 삼은 경우를 보면 남성과 여성 등 양성만을 표기를 해서 양성평등이라는 용어를 써야 하는데 성평등이라고 쓰면 제삼의 성과 동성애를 인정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해요.
예.
근데 이거 자체가 이제 굉장히 좀 비약, 논리적인 비약이라고 할 수 있는데 세상에는 어, 남성과 여성만 있는 게 아니라 소위 간성이라고 하는 염색체상으로 뚜렷하게 구별이 되지 않아서 남성과 여성 사이에 있는 그런 간성도 되게 많거든요.
아. 네. 음. 그 동물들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이거는 저희가 태어나서 법적인 성별을 부여받고 겉으로 보기에는 티가 안 나더라도 염색체 검사를 해보기 전까지는 모를 정도로 성별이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스펙트럼이기도 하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런데 이제 어, 이런 경우에 양성평등이라고 말을 하면서 세상에는 남성과 여성 둘 존재밖에 없다라고 단언을 하는 것은 좀 생물학적으로도 오류가 있는 말이고 동시에 트랜스젠더 청소년이라던가 어, 아까 말씀하신 어떤 성별 고정관념에 자기를 끼워 맞추지 않는 그런 청소년들을 좀 배제하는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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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교육부가 주최한 이 교육과정 공청회에서 마이크를 잡은 이들이 굉장히 이제 많은 혐오 발언을 쏟아내고 그리고 논리적인 비약들을 사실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그런 소란이 일어났었는데 교육부가 좀 이것을 방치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음. 네.
근데 이거는 표현의 자유라기보다는 혐오 발언 차원에서 규제를 하거나 적극적으로 이제 해명 혹은 저지를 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이런 어떤 기계론적인 양비론, 찬반 의견을 다 들어봐야 하고 그 두 의견 다 가치가 있다라고 보는 것도 이제는 좀 그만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예. 음. 음. 네.
어떤 혐, 어떤 의견은 혐오 발언이 아니라, 아, 그 의견이 아니라 혐오 발언이고, 네, 그런 경우에는 마치 독일에서 네오나치 시위가 아무리 크게 일어나도 언론이 그걸 보도하지 않듯이 그런
그렇죠.
음,
음.
것들을 목소리로 만들어주지 않는 것도 사회적인 차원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아.
음,
하거든요.
예.
그래서 교육 과정에서 성평등 교육이 이념 교육이 아니냐는 의혹이나 공격이 있었지만 학생들이 성평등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고 편향된 정보만을 제공하는 것 자체가 오히려 이념 싸움에 교육을 이용하는 게 아닌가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음. 음. 아, 성평등을 또 이념 교육이 아니냐 이렇게 보기도 한다.
네.
음.
예, 어떻게 보세요?
네, 좀 진성님 말씀에 되게 동의가 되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결국에는 사실 사회나 정부나 사, 어떤 사회나 정부가 혼란, 충돌 이런 것들을 너무 좀 과도하게 두려워하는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래서 기존에 어떤 유지되어 왔던 뭔가 진실인 것 같았던 전통이나 관습들이 깨지고 부서질 때 사실은 사회에 필연적으로 사실 혼란이라는 것이 생기게 되잖아요.
그렇겠죠. 네.
게다가 정부를 이루고 있는 이들 역시 사실 대부분 전통과 관습을 만들어 왔거나 혹은 너무 오랫동안 사실 그 전통과 관습을 따라왔던 이들이 대부분의 정부를 구성하고 있는 이들이거든요.
음. 네.
하지만 결국에는 사실 사회라는 것이 지속적으로 나은 방향, 더 괜찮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이런 혼란이라는 것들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 또 무릅써야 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누군가의 권리를 보장하고 사회에서 좀 약하고 낮은 곳에 있는 이들의 손에 잡는 일은 사실 필연적으로 시끄럽고 불편한 일이 될 수밖에 없겠지만 결국에는 사실 그거의 정부의 역할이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그럴 때 정부가 어떤 이런 충돌이나 혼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좀 감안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에서는 당연히 이제 충돌과 갈등과 혼란이 있는 것은 당연하다. 그걸 좀 당연하, 좀 담담하게 받아들일 필요도 있다라는 얘기도 해주셨는데, 자, 어쨌든, 어, 뉴스를 저희가 이제 보다 보면은 최근에는 참, 어, 실망스러운 뉴스들이 좀 많이 이어지고 있지만 그 속에서 우리 사회 구성원들의 변화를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뉴스들도 있어요.
음.
인권에 대한 어떤 감수성이라든가 또 성평등이라는 가치, 이거를 바라보는 시각들이 전과는 확연히 좀 달라졌다는 느낌을 받게 되고, 그러면 이렇게 달라진 현실 속에서 교육 현장도 어느 정도는 변화를 받아들이고 또 거기에 대해서 교육을 할 필요가 변화된 거에 따른 교육도 또 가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이런, 어, 현실 속에서 어떤 내용, 어떤 방식의 교육이 필요하다고 보시는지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좀 해주시죠, 두 분께서.
음, 네. 이거를 보면은 이제 이 시안의 성취 기준을 적용할 때 고려사항에 사람과 성을 바라보는 다양한 윤리적 관점에 관한 이해를 바탕으로 현대사회에서 만날 수 있는 성과 결혼, 가족 관련 쟁점들을 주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실천 역량을 기를 수 있는 교수 학습이 이루어지도록 한다라는 내용이 실제로 <laughs> 어려운데요.
좀 어렵네요.
네.
<laughs> 네, 어려워요.
<laughs> 아무래도 이런 문서들은 조금 어려운 경향이 있죠.
네.
네. 이게 사실 지금 시대의 학생들은, 청소년들은 스마트폰과 인터넷의 사용으로